오늘은 쏘나타 디엣지 2.5 터보 모델을 시승을 하고 있고요. 이 차량은 DN8에서 이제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이고요. 딱 시동을 걸었을 때, 아, 그래도 나는 N라인이야 해서 조금 1.6 터보보다는 으르렁 대는 엔진음이라던가 배기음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번 모델은 사실상 지난번 DN8에 이어서 페이스리프트 모델이기 때문에 크게 변한 게 없어야 될 것 같은데, 실제로는 디자인부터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일단 외관 디자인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DN8 같은 경우에 앞쪽 디자인이 좀 메기 형상이라 그래가지고 디자인적으로 좀 욕을 많이 먹었던 모델인 것 같아요. 근데 이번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디자인적으로 엄청난 발전을 이뤘습니다. 그래서 외관 디자인 자체가 너무 스포츠하게 변했고, 그리고 굳이 2.5 터보의 N라인이 아니더라도 1.6 터보 모델도 디자인적으로 거의 흡사하게 스포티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타고 있는 시승차는 내장 컬러가 다크 그레이에 레드 포인트로 이제 스티치가 조금 들어가 있는 이런 모델이고요. 그리고 들어가 있는 옵션으로는 컴포트, 그리고 빌트인 cam, convenience, 파노라마 선루프 이렇게 들어간 모델이라서 총 차량 가격은 4,339만원 정도 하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 모델 같은 경우에 실제로 출력은 290마력, 토크는 43토크 정도 됩니다.
약 400m 앞,
그래도 확실히 N라인이라서 그런지
약 400,
1.6 터보 모델보다는 확실히 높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차를 타기 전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그래도 시승 영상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조금 챙겨 보기는 했거든요. 근데 그거를 봤을 때
약 600,
차량이 예상보다 엄청 단단하다, 이렇게 좀 내용을 봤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제가 타보니까
약 300m 앞 수도권
그렇게 단단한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예상 외로 승차감이 좋아요.
가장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승차감이 좋고, 그리고 시트 자체도 이게 이제 스웨이드 재질 뭐 이런 걸로 돼 있는데, 이제 스포츠 좀 고성능을 좀 추구하는 모델이다 보니까 요게 이제 덜 미끄러지게 이런 식으로 몸을 잘 잡아줄 수 있게 이런 시트로 되어 있는데, 시트 자체가 근데 생각 외로 푹신해 가지고 주행할 때 불편감이 없네요.
잠시 후 약 10km 앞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승차감이 이제 나쁘지 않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그렇다고 이게 엄청 부드러운 승차감까지는 아니고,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쏘나타 노멀 모델에 대비해서는 조금 더 탄탄한 주행성 보인다 정도인 것 같아요. 이 차량은 또 변속기 같은 경우는 8단 DCT를 적용을 하고 있어서 연비적인 측면에 있어서도 약간 이점은 있는 것 같습니다. 자동차의 모드를 변경하는 것은 중앙 부분에 위치해 있는데 이거를 쓰기가 조금 불편한 위치에 있어요. 그래도 다행인 거는 toggle 방식이 아니라 누르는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그나마 이제 조금 쓸만한 정도고요.
2km 앞 성남 IC에서 성남, 광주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
그리고 이 차의 기본적인 핸들의 세팅 자체는 그래도 꽤 묵직한 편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은 훨씬 더 묵직해져요. 핸들 자체도 묵직해지고 이 엑셀링부터 해서 이 엉덩이로부터 느껴지는 감각 자체가 훨씬 더 탄탄해지고 안정적인 느낌을 받게 됩니다.
약 1km 앞 성남, 광주.
이 스포츠 모드를 바꿨을 때 조금 더 탄탄한 느낌을 받는 이유 중 하나는 시트 자체가 달라집니다. 시트 자체가 side bolster가 허리를 조금 잡아주는 요런 느낌 플러스 스포츠 모드로 바뀌니까 이 시트 자체가 굉장히 탄탄해지네요. 이 시트의 푹신함의 정도를 조절을 함으로 인해서 이 자동차의 감각을 더욱더 스포츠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안정적인 느낌이고 더욱더 묵직해지는 느낌이 확실히 들고요. 그리고 어느 순간부턴가 현대가 이쪽에 마크를 없애고 이런 식으로 바꿨는데 디자인 저는 나쁘지 않다고 보고요. 기어 노브는 이런 식으로 돌리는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미션 자체가 DCT 미션이긴 한데 저속에서 꿀렁거림이라던가 이런 거는 크게 없는 편인 것 같아요. 전방 추돌 방지 또한 잘 작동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스포츠 모드에서는 조금 이 스티어링 휠로 올라오는 진동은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스티어링 휠에 떨림은 조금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엔진 떨림이라던가 이제 정차 시에 엔진음 같은 거는 들리지는 않습니다. 차량 자체가 굉장히 조용한 편에는 속하고요. 그리고 센터 fascia 밑에 공조기 작동 버튼들은 물리 버튼이 아니라 터치 방식으로 바뀌었고요. 이 부분은 개인적으로는 원래 터치 방식을 좋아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 반응성이라던가 이 오조작 가능성이 없이 그래도 디스플레이 자체를 조금 깔끔하게 해놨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불만은 없습니다. 그리고 요즘 추세에 맞춰서 앞쪽에는 USB-C 단자 2개를 마련해 놨고요. 그리고 12V 시가잭 단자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지문인식 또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디오 같은 경우는 상위 옵션으로 고르면은 보스 오디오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왜인지 모르겠지만 요즘 제가 탔던 차량들 거의 대부분이 선글라스 수납함이 없어졌더라고요. 저는 이거를 크게 신경을 못 썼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 선글라스 수납함은 없애는 방향으로 이렇게 바뀌는 것 같습니다.
조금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I'm just trying to give you something spooky I do for you. I'm just trying to give you something. I'm just trying to give you something spooky I do for you. I'm just trying to give you something.
요 버튼의 감각은 누르는 느낌이 너무 좋네요.